여러분, 우리가 잘 쓰는 단어 중에 에너지라고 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물리적인 일을 할 수 있는 힘, 능력, 이것을 가리켜요. 자, 이런 게 높은 곳에 있는 물은요, 에너지가 있어요. 우리가 그걸 위치 에너지라 그러는데 그 에너지가 있어요. 그래서 그 물이 아래로 뚝 떨어지면서 물레방아를 돌리게 됩니다. 그런데 이 다 떨어져 버린 물은 더 이상 힘이 없어요. 자, 그럼 이제 지금 우리가 다니는 자동차가 디젤이라든지 또는 휘발유를 가지고 달리고 있지만 대기 오염 문제가 점점 심각해져. 그래서 미래 차로 각광받는 게 전기차예요. 전기차. 그런데 아직은 문제가 있어요. 제일 큰 문제가 뭡니까? 충전이 어려워. 충전이. 충전 시간도 아직 너무 많이 걸리고 또 충전할 곳이 많지가 않아요. 자, 그런데 이제 앞으로 전차로 충전할 곳도 많아지고 충전 시간도 짧아지면은 전기차가 이제 대세가 될 겁니다. 자, 그러니까 전기차를 한번 생각해 봐요. 자, 전기를 충전했어요. 그래서 충전된 에너지를 이 자동차가 사용하면서 마음껏 달립니다. 그런데 이렇게 몇 시간 동안 몰고 다니면서 자연히 이제 조금씩 조금씩 그 전기 에너지가 소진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시간이 다 돼서 에너지가 다 썼는데, 에너지 다 썼는데 전기를 충전하지 못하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차가 이제 멈추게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이 세상 살면서 우리가 얼마나 많은 힘을 소진하게 됩니까? 우리가 직장에 나가가지고 하루 종일 일하는 것도 힘들지만 누구에게서 안 좋은 이야기를 듣게 되고 누구로부터 비난을 받게 되고 이렇게 되면은요, 갑자기 힘이 확 소진되고 일을 할 의욕이 없어져 버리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서도 좌충우돌하면서 시대 조류를 따라서 되는 대로 사는 것도 쉬운 게 아니에요. 자, 그런 더구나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믿음을 쫓아 살아가. 우리 어린 친구들도 학교에 가서 정말 예수 믿는 사람답게 살아가려고 해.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살아가. 산상수훈의 가르침을 쫓아 살아가. 그것은 어떻게 보면요, 되는 대로 사는 것보다 두 배나 힘이 든, 두 배나 더 많은 에너지를 요구하는 거예요. 교회에서나 가정에서나 학교에서나 직장에서 남보다 더 많이 수고하고 더 많이 인내하고 더 많이 섬기고 봉사하고 더 많이 희생하고 이것을 위해서 더 부지런히 일하고, 정말 말만 들어도 어렵다 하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 제자의 길은 뭐냐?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의 뒤를 쫓는 게 제자의 길이에요.
얼마나 많은 에너지가 필요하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제대로 살아가려고 한다면, 정말 믿음을 가진 사람답게 살아가려고 한다면 몇 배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자기 힘을 의지하면서 살려고 하면은요, 벌써 실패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한 해를 시작하면서 생명이 넘치는 영적 생활을 갖기로 결심한다면 우리는 자신의 힘과 지혜와 능력으로 살아가기를 포기합니다. 그렇게 해가지고는 그렇게 살 수가 없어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그 에너지를 어디서 얻습니까? 그 답은 너무 자명하지. 어딥니까, 여러분? 모든 힘의 근원이 되시고 무한한 에너지의 원천이 되시고 생명의 근원이 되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세요. 자, 우리 시편 18편 1절에 보니까, 자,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또 시편 28편 7절에 보니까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여호와는 나의 힘과 나의 방패시니 내 마음이 그를 의지하여 도움을 얻었도다. 이거예요, 여러분. 신앙은 내 힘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삶이 신앙이에요. 다윗은 이런 수많은 시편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법을 우리들에게 보여준 아주 소중한 믿음의 선배입니다. 그러나 이 다윗보다 우리가 더 주목해야 할 분인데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 우리와 똑같은 인간으로 오셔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 본을 보여주셨어요. 여러분, 예수님은 이 세상에 헐크라든지 스파이더맨 같은 초인이나 슈퍼히어로가 아니었어요. 우리와 똑같은 아주 평범한 사람, 연약한 인간이에요. 우리하고 다른 것은 딱 하나밖에 없어. 죄가 없으신 것. 그거 외에는 우리하고 똑같이 사셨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성경에서 보면은 어떻습니까? 예수님 얻어맞으면 아프겠어요? 안 아프겠어요? 우리하고 똑같이 아픕니다. 먹지 못하면 배고프시고, 자지 못하면 피곤해. 그리고 과로하면 지쳐있어요. 우리가 성경에서 보면 예수님의 모습이 항상 지쳐있는 모습. 왜? 과로하시기 때문에 지쳐있다. 그러니까 그 당시에 곁에 있는 사람들 속에 뭐 특별하게 보일 만한 것이 없었어요. 자, 그런데 그 예수님 우리에게 놀라운 삶의 모습 보여줍니다. 3년의 공생애 기간 속에서 보면은요, 수많은 병자들을 고치고 주옥 같은 수많은 말씀들을 가르치고 그리고 수많은 기적을 보여줍니다. 수많은 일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자기 집으로 초대하면은 거절하지 않아요.
어디든지 갑니다. 부자 바리새인의 집에도 가지만 우리 가난한 사람 집에도 가고 심지어는 세리의 집에도 초청을 받아서 가요. 그 다음에 자기를 찾아오는 사람들을 거절하지 않고 항상 따뜻하게 영접해 주시고 친절하게 도와주세요. 우리 어린아이들이 올 때도 제자들은 막 귀찮다고 쫓아내는데 예수님은 오히려 우리 어린 자녀들을 더 사랑으로 품어주셨어요. 이 모든 일을 그분은 다 하셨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보세요. 우리 예수님이 다 사람들이 그를 좋아하고 환영했습니까? 바리새인을 비롯해서 유대인에게서 오는 온갖 비방과 공격에도 흔들리지 않아요. 끄떡하지 않았습니다. 수많은 고난을 감수하시더니 마침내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참고 견디셨어요. 그야말로 인내와 사랑과 헌신과 희생의 길을 의연히 가셨습니다. 이 모든 것의 비결이 무엇이었을까? 이 모든 것을 감당할 에너지를 어디서 얻으셨을까? 이것을 오늘 이 말씀이 가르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이 장면 한번 생각해 봐요. 32절에 33절에 이렇게 성경에 설명하고 있어요. 저물어 해질 때 모든 병자와 귀신 들린 자를 예수께 데려오니 온 동네가 그 문 앞에서 모였더라. 자, 저물어 해질 때가 뭡니까? 하루 일과를 다 마쳤어요. 아주 힘들게 일했어요. 그럼 이제 집에 가서 쉴 때잖아요. 하루 일과에 지쳐있어요. 그래서 제자들과 함께 예수님이 집으로 오셨는데 와서 보니까 집 앞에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있어. 사람들이 온갖 병자들, 그 다음에 귀신 들린 사람들을 집으로 데리고 온 거예요. 예수님에게 좀 고쳐주십시오 해가지고 데려온 거예요. 이 사람들이 많이 몰려있으니까 동네 사람들이 또 이게 무슨 일인가 해가지고 집 앞에 확 구름대같이 몰려있습니다. 자, 제자들은 좀 하루 종일 일했으니까 좀 쉬었으면 하는 마음이 있었겠죠. 귀찮았을지 몰라요. 그렇지만 우리 긍휼의 주님은 그들 하나하나를 영접해서 고쳐주십니다. 각종 병자를 고쳐주시고 귀신들을 많이 쫓아내셨다고 했어요. 마지막 환자가 돌아갔을 때는 아마 시간이 이미 한밤중을 훌쩍 넘겼을 것입니다. 아마 모두가 피곤해가지고 깊은 잠에 골아 떨어졌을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 다음날 우리 주님 어떻게 하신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까? 35절에 보니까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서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그랬어요. 아직 동이 터오르기 전이에요. 모두가 깊은 잠에 빠져있는 새벽 시간이에요. 그때 주님은 일어나셨어요. 어제 밤늦게까지 일하셨는데도 일어나셔서 그리고 집에서 나와서 한적한 곳으로 가셨어요. 한적한 곳, 그래서 인적이 드문 곳이에요. 사람들이 잘 찾기 어려운 곳이에요. 그곳에 가서 무엇을 하셨습니까? 아무에게 방해받지 않고 기도하셨습니다.
아무도 방해하지 않는 시간, 그리고 그런 장소를 택해서 아빠, 아버지를 만난 것입니다. 하루의 일과를 시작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우리 주님께서 그것을 기도하셨을까? 우리가 한번 상상해 보면 우리 성경에서 예수님이 기도하는 모습들이 여러 곳에서 소개되고 있잖아요. 여러분 잘 아는 것처럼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음을 앞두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어떻게 기도했습니까? 간절하게 기도하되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간절히 매달리고 간청하며 기도했어요. 그런 기도를 이 새벽에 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아마도 그보다는 요한복음 17장의 대제사장적인 기도같이 사랑하는 아빠와 아주 친밀한 대화, 은혜로운 대화, 우리가 들었다면 매우 신령한 대화를 가졌을 것입니다. 얼마나 시간이 흘렀는지는 모르지만 제자들이 예수님 찾아왔어요. 여기 36절, 37절 보니까 시몬과 및 그와 함께 있는 자들이 예수의 뒤를 따라가 만나서 이르되 모든 사람이 주를 찾나이다. 벌써 사람들이 와가지고 주님 찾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이곳을 쉽게 찾은 것은 예수님이 습관을 따라서 오는 장소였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이 그날 하루만 반짝 여기 와가지고 기도한 것이 아니라 새벽마다 이 한적한 곳에 오셔서 기도하는 것을 제자들 잘 알고 있었어요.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주를 찾나이다 한 걸 보면은 벌써 날이 밝아가지고 아침이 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자, 그러니까 예수님은요, 새벽부터 시작해가지고 적지 않은 시간을 이곳에서 기도하면서 보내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이 자기를 찾아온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38절에 39절 보니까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하시고 이에 온 갈릴리에 다니시며 그들의 여러 회당에서 전도하시고 또 귀신들을 내쫓으시더라. 드디어 시작되는 하루의 일과가 어떤 것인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잖아요. 예수님 아침부터 이 마을 저 마을을 다니면서 전도를 하십니다. 그리고 갈릴리의 여러 회당에 들려가지고 거기서 하나님 말씀을 가르쳐요. 그리고 귀신들도 내쫓습니다. 병자들 고칩니다. 이 사역이 매우 바쁘고 촘촘하게 되어 있음을 알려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우리 예수님의 반복된 일과였어요. 여러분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가방을 메고 학교에 가잖아요. 하루 종일 공부하고 그 다음에 와가지고 또 어디로 갑니까? 학원에 가잖아요. 이 학원 저 학원 가고 저녁 늦게 와가지고는 또 독서실에 가기도 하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아마 한밤중에 집에 오는 우리 학생들도 있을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바쁘게 살아갑니까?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그보다 더 바쁘게 이와 같은 일을 반복하는 거예요. 아침부터 어둑어둑해질 때까지 사람들 찾아가시고 말씀을 전하시고 병 고치고 귀신을 쫓아냅니다. 그리고 집에 와서는 또 집에 몰려든 환자들을 돌봐주십니다. 그래서 밤늦게 일을 마쳐야 되는 거예요.
이 모든 일을 할 수 있는 그야말로 초인적인 힘이 어디서 나왔을까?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니까 하나도 피곤하지 않았겠지. 아니에요, 여러분. 예수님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여러분과 나와 똑같은 그런 연약한 육신의 몸으로 사셨어요. 그런데 그가 이와 같은 일들을 매일 감당할 수 있는 힘이 어디에서 나왔을까? 바로 여기 매일 새벽에 한적한 곳에서 가지신 기도의 시간에서였어요. 이 모든 사역을 잘 할 수 있었던 것은 여기서 에너지를 충전받았기 때문이에요. 심지어는 낮에 열심히 환자들 돌보시다가도 예수님은 몰래 한적한 곳에 가셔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을 갖기도 했어요. 여러분, 하나님을 만나고 기도하는 것은 신비한 힘을 공급받는 시간입니다. 거기서 원수를 사랑할 수 있는 힘이 나와요. 피곤과 연약함을 떨쳐낼 수 있는 힘이 나와요. 사람들의 비방과 비판과 대적을 감당할 수 있는 힘이 나와요. 사람들을 인내로 돌보면서 끊임없이 섬길 수 있는 힘을 가져요. 좋은 사람뿐만 아니라 까다로운 사람까지도 잘 맞이하고 끌어안을 수 있는 힘이 나와요. 귀신을 대적하고 쫓아낼 수 있는 힘이 나와요. 이 모든 힘을 생명의 근원이신 아빠 아버지로부터 받으신 거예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에게는 이 시간이 있습니까? 충전하는 시간, 하루를 그리스도인답게 살 수 있는 에너지를 공급받는 시간이 있습니까? 여러분에게 이 기도의 시간이 있습니까? 기도하는 곳이 있습니까? 거기서 매일매일 에너지를 충전받고 있습니까? 그래서 여러분의 문제를 하나님께 맡기고 도움을 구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위로와 치유와 평안을 맛보고 있습니까? 여러분, 골방의 기도, 이게 우리의 생명선이에요. 생명이 넘치는 영적 생활의 열쇠입니다, 여러분. 우리 신앙에는 왕도가 없어요. 우리 예수님도 이 땅에 오셔가지고 이 골방의 시간을 가지셨어요. 갖지 않으면 하루의 삶을 살 수가 없어요. 하나님으로부터 힘을 공급받지 않으면은 그 많은 환자와 그 많은 귀신 들린 자들을 도울 수가 없어요. 그 많은 사람들로부터의 비방과 공격을 감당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올해로는 기도의 사람이 되기로 결심합시다. 여전히 기도가 힘들고 부담스러운 것이 아니라 기도를 잘하는 사람, 기도를 즐기는 사람, 기도가 습관이 된 사람이 됩시다.
한 해를 시작하면서 여러분, 우리가 이걸 기도 제목으로 삼아요. 주님, 기도를 잘하는 사람 되게 해주십시오. 저도 기도를 잘하는 사람 되고 싶습니다. 예수님처럼 이렇게 새벽, 그렇게 밤늦게까지 일하고 나서도 피곤한 가운데서도 새벽 일찍 일어나서 하나님 앞에 가서 거기서 몇 시간 동안 하나님과 교제하고 기도하는 그런 기도의 사람, 그런 기도의 능력을 가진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여러분, 이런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는 영혼의 호흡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신령한 에너지를 충전받는 시간입니다. 우리의 문제가 해결되는 시간입니다. 기도하지 않고는 우리는 이 한 해를 믿음으로 살 수가 없습니다. 은혜로 살 수가 없어요. 힘있게 살 수가 없어요. 그의 능력을 맛보며 살 수가 없어요. 주님의 제자답게 살 수가 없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그 수많은 사역들을 올바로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다른 사람의 영혼을 돕고 섬기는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가 올 한 해 기도의 사람으로 시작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